다 맞아.
슈퍼 토끼. 어, 달리지 말자. 어? 거북이야, 너 왜 그렇게 느려? 어디 아픈 거야? 뭐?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에? 갑자기 왜 그래? 도전자! 재빨라에게 경주를 신청함. 꾸물이. 하하하, 후회하기 없기다. 아, 느림보 거북이쯤이야. 퓨. 이 틈을 타 내가 열심히 달릴 거야. 야, 와, 토끼가 거, 거북이가 토끼를 이겼다. 아, 내가 지다니 말도 안 돼. 경주에 진 토끼 재빨라는 웃음거리가 되었어. 느림보 거북이에게 지다니 토끼 체면이 말이 아니었지. 재빨라는 경주에 진 이유를 백 가지도 더 댈 수 있었어. 크크크크, 잘난 척하더니 꼴 줬다. 얘들아, 제발 내 말 좀 들어봐. 야, 잠깐만. 아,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어떻게 내가 잠든 사이에 혼자 달릴 수 있어? 아, 그거 좀 비켜봐요. 거북씨 찍어야 되니까. 아이고, 재빨라도 이제 한물 갔나봐요. 그러게 말이에요, 매. 아, 그게 아니라요. 아, 아침에 마신 당근 주스가 좀 이상했나봐요. 한참 달리는데 배가 살살 아프더라고. 꿀꿀꿀, 변명은 그만해. 넌 진 거야. 사실은 내가 어젯밤에 못 자서. 개굴개굴, 졌대요, 졌대요. 다시 달리면 내가 이길 수 있어. 진짜야. 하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지. 이번 경주는 무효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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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재빨라는 긴 귀를 축 늘어뜨린 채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어.
영화도 이런 거 바꾸어 했는데.
그지? 이렇게 일 등도 받고 막 뭐 달리기 엄청 잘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힘이 없는 거야. 그지? 슬프대. 맛있는 당근 파이도 재미있는 영화도 다 귀찮았지. 그저 이 모든 일이 꿈이었으면 하고 바랄 뿐이었어. 재빨라는 영화에서처럼 괴물이 나타나 온 도시를 통째로 없애버렸으면 했어. 아예 온 세상이 통째로 사라져도 좋겠다 싶었지. <coughs> 우와, 거대한 괴물 토끼다. 도망쳐. 꿀꿀꿀꿀. 거북이도 막 그지. 으아, 도망가. 아. 까, 우와, 우와.
근데 이 친구들 막 돈다 봐. 이 친구들 뭐라고 말해?
어. 이 친구 너구리는 토끼 편이었지. 와, 토끼 최고! 이러고 있지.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 보니 세상은 그대로였어. 아니, 어제와는 너무도 달라져 있었어. 온 도시가 슈퍼거북 이야기로 떠들썩했거든. 괜찮아, 괜찮아. 난 아무렇지도 않아. 재빨라는 애써 마음을 다독였어. 그런데 사실은 괜찮지가 않았어. 깎여! 달고 시원한 수박이요. 다, 다, 달리기? 길을 가다가 달리기 달자만 들려도 귀가 쫑긋 서는 거야. 붕! 신속 배달! 어, 달리기? 마치 경주에 진 재빨라를 흉보는 소리 같았거든. 뻘뻘뻘, 달고나 세 개 주세요. 뭐, 뭐, 달리기? 듣지 않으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소리는 더 또렷하게 들렸지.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아이고, 선풍기 바람 막지 말아요. 달달달달달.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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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달려 달려 끝까지 달려 달려 달려. 그만, 달리기란 말 그만해. 재빨라는 점점 더 견디기가 힘들어졌어. 온 세상이 입을 모아 소리, 소, 소리치는 것 같았거든. 바보, 멍청이, 쓸모없는 패배자! 라고 말이야. 재빨라는 이제 정말이지 달리기라면 지긋지긋했어. 예전 같으면 신나게 달려 올라가던 계단마저 지긋지긋했지. 터덜, 터덜, 터덜. 두고 봐. 이제 다시는 달리기 따위 하지 않을 거야. 재빨라는 굳게 마음먹었어. 우선은 어떤 일이 있어도 달리지 않도록 마음을 갈고 닦았어. 달리지 말자! 몸이 달리는 법을 잊어버리도록 훈련에 훈련을 거듭했지. 압정이 쭉쭉쭉쭉쭉. 어, 난 배가 고프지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영차, 택배 왔습니다. 안 계세요? 저기요. 영차, 영차. 어, 안 계신가 보네. 그냥 가져갈게요. 안 돼요. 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어, 영차. 재빨란 이제 어떤 일이 있어도 달리지 않게 되었어. 띵띵띵띵, 마지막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어, 서둘러 빨리 가야겠다. 어, 터덜 터덜 열차가 떠나가네. 터덜 터덜. 어, 안 돼. 어, 쌀 것 같아. 어, 부지직 부지직. 어, 내가 급해서. 안 돼, 안 돼. 어, 부지지지지. 냄새. 정말이지 어떤 일이 있어도 말이야. 최고급 당근 주스 세 병 남았어요. 어, 내 거야, 내 거. 어, 내가 먹고 싶은데 달릴 수가 없어. 주룩주룩주룩 좋아. 우르르 쾅쾅. 어, 갑자기 왜 소나기야? 우르르 쾅쾅. 쏴. 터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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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덜.
하지만 재빨라의 머릿속은 온통 달리기 생각뿐이었어. 딱 한 번만이라도 숨이 턱에 닿도록 달리고 싶어 미칠 지경이었지. 그러던 어느 날 재빨라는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 어딘가 병든 토끼 같았거든. 그러고 보니 요즘 들어 눈도 침침하고 코도 삐쩍 마르고 털도 부쩍 빠지는 것 같았어. 재빨라는 더러 겁이 났어. 더 늦기 전에 병원에 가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지. 재빨라는 고개를 들 기운도 없어 땅만 보고 걸었어. 걷다가 그만 허, 달리기 대회에 휩쓸리고 말았어. 우르르르르르. 에? 어? 선두주자들이 엄청난 속도로 덮쳐오는 순간 절대로 달리지 않겠다던 재빨라의 다짐은 무너지고 말았어. 재빨라는 달리고 또 달렸어. 숨이 턱에 닿도록 말이야. 쉥! 재빨라의 두 눈에 파란 하늘이, 파란 하늘이 가득 담겼어. 싱그러운 풀냄새가 코끝을 스치고 살랑대는 바람이 털끝을 간지렸지. 심장은 그 어느 때보다 세차게 뛰고 있었어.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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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누가 뭐래도 역시 토끼는 달려야 한다니까.
이거 들고줘.
어, 그래서 이제 재빨라는 열차보다도 기차보다도 빨리 달려. 쉥! 여기서 어때? 상어보다도 빨라. 쉥! 오토바이보다도 더 빨리 달려요. 빗속에도 쉥! 비가 오나 쉥! 눈이 오나 쉥!
싱,
그리고 밤에도 불빛 들고 쉥!
싱. 불 달고 생.
또 개구리들이 어떻게 해줬어? 그래서
이제 달고 됐다요, 한다.
어, 재빨라 최고! 빨라 빨라 재빨라 최고!